안녕하세요. 맘세종TV의 그레이스입니다. 여러분, 저 만나고 싶으셨다고요? 네, 저도 보고 싶었어요. 맘세종TV의 그레이스 시즌2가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, 새해 계획 다 잘 지키고 계신가요? 아, 전부 무너지셨다고요? 네, 괜찮습니다. 원래 우리나라는 구정 진짜 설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임인년 새해 2022년에 1월 1일 날 세웠던 계획이 무너졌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. 작심삼일이 꼭 나쁜 걸까요? 그렇지 않아요. 3일 동안 지키고 또 계획 세우고 3일 동안 지키고 또 계획 세우면 우리는 성장할 수 있답니다. 아시죠? 그러면 여러분이 오늘 저를 만난 인연도 귀한 인연이니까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